아니, 아니. 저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I think the objective of this orchestra is pleasure. Pleasure for a lot of people.
네.
First of all, I would say the pleasure of the musicians who, beside their work, come and play at a very, very good level. And pleasure for them to work, uh, at a professional level or in a professional rhythm and give so much energy. This is a pleasure.
스스로 뛰어들게 된 시험 무대. 지휘에 맞춰 숨을 불어넣고 호흡을 조절하고 서로의 연주를 느끼는 사이 이번 공연의 피날레가 찾아옵니다. 고된 연습을 묵묵히 참아낸 단원들에게 위안을 얻은 첫 단독 공연이 성공적으로 끝이 났습니다. 마지막 합주가 끝나고 단원들이 만나게 된 건 의외의 찬사와 귀한 박수, 따뜻한 응원의 목소리였습니다.
제삼 회 생활예술 오케스트라 축제 기자간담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세종문화회관 이승엽 사장님께서 인사 말씀으로 기자간담회를 열어주시겠습니다. 이승엽.
아마 어, 이십, 소위 뭐 세기로 따지자면 이십일 세기에 우리 문화예술, 한국의 문화예술 풍경 중에서 아마 가장 두드러진 트렌드 중에 하나가 예술 교육인 것 같고요. 그 중에서도 특히 뭐 한국형 엘시스테마라고 부르는 이런 생활 오케스트라 운동이 에, 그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금년이 세 번째입니다. 금년이 세 번째인데 이렇게 그, 어, 다양하고, 어, 양적으로도 풍성하고 한국 생활예술음악인 협회, 예, 우리 그 음악인들의 자발적인 모임입니다. 그 세종문화회관은 이런 판을 벌리는 데 힘을 쓰도록 하고 앞으로도 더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성원해 주십시오.
세종문화회관 박승현 문화예술본부장님께서 축제 소개를 해주시겠습니다. 예.
네, 세종문화회관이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어, 생활예술을 지원하고 그 주체인 시민들의 주인공으로 부각되는 예, 시민예술 사업을 꾸준히 펼쳐왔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오십일 개 오케스트라에 이천이백 명, 어, 십오 년 육십 개 이천구백 명, 올해 십육 년에 에, 육십 개 오케스트라에 삼천백 명의 시민예술가가 세종문화회관에 에, 시월 축제의 본선 무대에 오릅니다. 시월에는 제삼 회 생활예술 오케스트라 축제의 피날레 무대에 에, 서울시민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와 유엔 오케스트라가 합동 공연을 올리고, 어, 국제적인, 에, 축제로의 힘찬, 에, 발걸음을 시작하게 됩니다. 네. 어, 모두를 위한 오케스트라가 저희 축제의 슬로건인데요. 어, 그 궁극적인 목적을 위해서 모두가 함께, 에, 그 축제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한국생활예술음악인협회 어, 봉원일 이사장님께서 시민오케스트라의 자발적 참여와 세계 네트워크의 의미에 대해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에 오십일 개 오케스트라 대표들이 모두 모여서 워크샵을 통해 축제의 원칙과 방향을 얘기하고 프로그램을 기획하면서 생활예술 오케스트라 축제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오십일 개 대표들은 시월 축제까지 이백 일이 넘는 기간 동안 축제를 만드는 주인공이 되어서 직장생활에 바쁜 짬을 내어 직접 창조하고 기획하고 연주하는 생활예술가가 됩니다.
다음으로 시민필하모니 오케스트라 상임지휘자이자 세계생활예술오케스트라 포럼 책임 코디네이터이신 최은석 지휘자님께서 세계생활오케스트라 포럼에 대한 안내와 포럼에, 대, 포럼에 참석해 주신 발표자분들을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서울 시민필하모닉 오케스트라는 뭐 음악을 통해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들로 모였죠. 어, 어, 여든한 명의 단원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어, 예전에는 코아마에 소속돼 있는 단원들 중에 뭐 이 뜻을 같이 하고 싶은 사람들, 그리고 음악적인 또 역량도 되시는 분들, 그 이유는 오디션을 통해서 선발을 하니까 그런, 어, 분들로 구성이 됐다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올해부터는, 어, 코아마에 속해 있지 않았던 분들도, 어, 오디션에 응해서 선발했습니다. 영국에서 오신 리 데이비스 히긴스 교수입니다. 이분은 그 역동적인 음악의 미래를 향한 협력에 관해서 발제해 주실 겁니다. 박수. 아, 그 옆에 그 아프리카 커뮤니티 오케스트라에 대해서 아프리카에서, 사우스 아프리카에서 오신, 어, 분인데 그 엠이피 공동 설립자고 매니저시고 음악 교육자이시기도 합니다. 어, 아데미 솔레민, 어, 올라디란입니다.
다음은 그 경희 사이버대학교 교수이시고 지금 생활, 세계 생활예술 오케스트라 포럼 코디네이터를 맡고 계신 어, 강윤지 교수님에 대해 생활예술 오케스트라의 전망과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어, 특별히 어, 발표해 주실 겁니다. 미국에서 오셨는데 앤 메이어 베이커 미국 국립예술기금 그 다음에 음악 및 오페라 디렉터이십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어, 남미의 남미분인데 지금 현재는 그 엘에이의 욜라 유스 오케스트라라고 어, 되게 좀 유명한 엘시스테마 통해서 미국으로 전파된 그 욜라 오케스트라의 음악 감독이시고 그 바드 컬리지의 교수님이십니다. 그 후안 펠리페 몰라노입니다. 어, 일본의 커뮤니티 오케스트라에 대해서 소개해 주실 분인데 일본 아마추어 오케스트라 연맹 부이사장님이시고 도요하시 심포니 오케스트라 지휘자이시기도 합니다. 시모와 다케시 씨입니다. 그 일본 아마추어 오케스트라 연맹 이사이신 류재정 이사이십니다. 아, 그리고 그 옆에 분들도 그 일본 그 아마추어 오케스트라 연맹 이사신데 지카타 마사히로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저는 유엔 오케스트라 평화음악회 총감독을 맡고 있는 유엔협회 세계연맹 사무총장 특별보좌관 겸 대협력조정관을 맡고 있는 이종현이라고 합니다. 어, 유엔 오케스트라는 국제도시인 제네바의 도시국제화 사업의 일환으로 이천십일 년에 창단된 자선 오케스트라로 설립되어 유엔을 대표하여 음악을 통한 유엔의 인도주의적 목적에 맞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위스, 미국, 네덜란드, 브라질, 콜롬비아 등 이십 개 국가 출신들 칠십여 명의 단원들로 구성된 오케스트라입니다.